묵상일기 전도서 1장 2절에서 3절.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. 해 아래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사람에게 무엇이 유익한가. 전도서 기자가 인생의 헛됨에 대하여서 강조하고 있다. 해 아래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사람에게 무슨 유익이 있는가? 아무리 많은 것을 누리고 가지고 즐긴다 하더라도 또 노력한다 하더라도 유익한 것이 없다. 아무리 장사를 해도 남는 것이 없다. 왜? 왜 유익함이 없는가? 왜 인생이 헛된가? 답은 한마디로 죽음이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. 인생에 만일 죽음이 없다면 내가 노력한 만큼 노력한 것들을 누리고 그것을 정말 평생토록 영원토록 즐기면서 살아갈 수 있을 것이다. 그런데 죽음이라는 것 때문에 그 죽음이 현실이고 누구나 다 이 인생을 끝내는, 마치는, 그리고 그 죽음 뒤에 심판이라는 것이 있다라는 것. 인생을 헛되지 않은, 이 전도서 기자가 인생의 헛됨을 이야기하는, 인생이 헛되다라는 것이 왜 성경에 기록이 되어져 있는가? 그 헛된 인생, 헛됨이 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죽음이고, 그 죽음 때문에 헛된 인생인데 그 죽음을 극복, 죽음을 준비하는, 죽음을 통하여서 우리가 인생을 헛되지 않게끔 살아갈 수 있다. 만일 죽음을 알고도 그 죽음에 대하여서 준비하지 못한다라면은 그냥 인생 즐기다가 또는 인생의 여러 가지 희노애락 아니면 고생만 하다가 그냥 죽는다. 내 이럴 줄 알았어 하면서 죽음을 당하는 것. 죽음에 대하여서 심각하게 생각해보고 내 인생이 오늘 마치고 내일이 없다.
내 인생이 유한하다. 끝이 날 것이다. 이 세상에서 내가 행할 수 있는 것이, 내가 행하는 것이 순식간에, 순간에 다 허물어지는, 다 가지고 갈 수 없는 그런 헛됨이 되어지는 것이 인생이다라는 것을 자각하고, 그렇다면 그 죽음을 내가 어떻게 맞이할 것인가? 또 죽음 이후에 삶은 어떠한 삶일까? 그 죽음을 내가 극복해낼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? 그런 죽음에 대하여서 정말 심각하게 모든 것이 우리 인생에서 모든 것이 불확실한, 정말 확실치 않은 불확실성에 우리들은 살아가고 있는데, 그 모든 것이 불확실하지만 이 죽음만큼은 확실하다. 확실한 것이기 때문에 그 확실한 것을 불확실한 것 때문에 뭐 이것저것 해보고 뭐 계획들 하면서 뭐 전도서 기자가 나중에 얘기했지만은 그 불확실한 것 때문에 우리들의 인생에 아무것도 모른다. 뭐 하나님의 뜻조차 헤아릴 수 없고 또 시기도 알 수 없다. 그렇기 때문에 그냥 먹고 마시는 일, 지금 행할 수 있는 행하는 일들에 대하여서 최선을 다하고 악을 버리고 선을 행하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살아가라, 이렇게 얘기하는데, 보다 더 헛된 인생을 버리고 아니면 벗어나서 정말 보람찬 또 하루하루 의미 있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길은 이 확실한 것, 죽음에 대하여서 생각해보고 죽음에 대한 대책, 죽음을 통하여서 죽음을 이해하고 죽음에 대한 우리들이 하나님께서 그 죽음에 대해서 어떻게 무엇을 예비하시고 또 은혜를 내려주셨는지 그것을 헤아릴 수 있을 때 우리는 헛되지 않은 인생, 또 영원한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. 한마디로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들에게 죽음과 심판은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그 죽음을 뛰어넘을 수 있는, 죽음을 초월할 수 있는, 죽음 뒤에 그 심판을 하나님의 칭찬으로, 하나님의 은혜로 받아들일 수 있는, 또 지금 이 삶에서도 그 죽음에 대한 이해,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나의 생명이 죽고 새로운 생명을 얻어 살아가는 그 삶이기에 헛되지 않은 인생, 의미 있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. 주님, 진정 헛되지 않은 인생 어떻게 살아갈 수가 있겠습니까? 죽음의 문제를, 죽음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이 무엇인지를 이해할 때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죽고 새로운 생명을 얻어 하루하루 살아감으로 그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인생이 헛되지 않은 인생, 정말 열매 맺는 인생으로 바뀌어지는 것 감사드립니다. 하나님의 은혜이고 하나님의 손길이고 하나님의 약속이고 하나님의 능력입니다. 매일매일 나는 죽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살아감으로 내 삶에 풍성한 하나님의 의의 열매가 맺히는 축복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